안녕하세요. BJ 백곰입니다. 오늘은 좀비고를 한번 해볼 거예요. 좀비고. 좀비고. 제 닉네임은 많이 좀보예요. 네, 폰이 깨져서 잘 안 보이네요. 네, 서버리스트도 있고 저는 많이 좀보고요. 아이디 많이 좀보 등교. 이게 재밌대서 친구가 재밌대서 추천해서 한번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많이 많이 재밌었어요. 아이고, 렉이 조금 걸리네요. 자, 그리고 게임 생성을 해서 저는 이게 다른 거는 조금씩 다 무서운데 눈싸움 모드는 되게 발랄하고 재밌더라고요. 다른 거는 다 공포 그런 걸로 재현되는데 눈싸움 모드는 되게 재밌어요. 뭐 공포 맛에 하는 거지만 그래도 저는 이런 게 재밌더라고요. 남관리. 저는 방장이네요, 방장. 전 방장 레드팀입니다. 제가 블루팀이 되었어요. 왜 이래? 뭐 하는 겁니까? 그냥 게임을 시작하죠. 전 레드팀입니다. 예, 나 레드팀. 오케이, 나는 지킬 테니까 너는 뺏어와. 다음엔 바꿔서 하자. 친구가 도와줘? 예, 난 가서 지킬게요. 이게 안 보이니까 저는 일반적으로 하는데 안 보이니까 너무 불안해요. 아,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너 꺼져. 너 꺼져. 너 꺼져. 안 보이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할게요. 원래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하고 하는데 저는 로그인을 조금 제대로 안 해서 유튜브에 올리려면 15분을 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아, 나 죽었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간 보면서 하는 게 편해요. 설정을 다시 해야겠습니다. 아, 이게 친구야, 잘했어. 잘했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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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라고! 오지마라고! 오지말라고! 왜 우리 집사람 훔쳐가냐고! 훔치는 거 나쁜 짓이라고! 아씨, 어디가? 이런 나쁜 놈. 너 어디 갔어? 뒤질래? 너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 아, 진짜. 일로와, 친구야. 이 새끼 죽어, 너. 아, 내 어이가 없어서. 아, 진짜. 아, 잠깐만요. 지금 우리가 지고 있어요. 아, 씨, 뒤져가지고, 이년은. 년인지 놈인지 모르겠지만. 난 튈 거다, 바보들아. 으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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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아, 씨. 됐어. 밑에서 올 가능성이 높다.
올, 우리 친구 잘했어? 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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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가져가, 어딜 가져가, 어딜 가져가, 어딜 가져가. 아, 재미없다, 갑자기. 갑자기 재미가 없어요. 어씨, 또 렉 걸렸니? 아, 진짜. 어씨, 짜증나. 안 돼, 난 이제 두 번. 아, 블루팀이 승리해버렸어. 나가겠습니다. 다시 게임을 생성하죠. 이번에는 그냥 오리지널로 하고 싶은데 그게 없어요. 아, 진짜. 그러면 이번에는 진격의 좀비 2로 하죠. 아니, 듀얼 모드 뭐지? 듀얼 모드? 일단 듀얼 모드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리 둘만 있는 건가? 반가 반가. 어. 야, 내가 만들었는데 왜 네가 추방? 아, 진짜 어이없네. 일단 가스 하나 바꿔. 아씨, 뭐냐. 나가라. 취소. 게임을 생성할 거예요, 저는. 이건 레벨 4만 할 수 있는데 레벨 고쳐야. 아, 진짜 짜증나네, 이 사람. 폭탄 모드는 재미없고, 진격의 좀비. 근데 몇 대 몇으로 하는 거 좀 너무 재미없어요. 가면 모드 일단 해볼게요. 안 해. 이거를 진격의 좀비 2로 하고, 내가 좀비라니.
아, 이거를 이렇게 옮겨, 이렇게. 진짜? 아, 나 나갈래. 이게 안 돼요. 진짜. 짜증나네, 갑자기. 뭐야. 진짜. 일단 가면 모드라고. 됐다. 이제 여기다가 유튜브에 나올 사람 유이로. 엥? 응. 어이, 어이. 뒤져라, 뒤져라. 에이.